안녕하세요, 상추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보시다시피 또 한 마리의 가족이 들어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약간 파충류 종류인 것 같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저기 안에 보이시나요? 어디 있을까요? 눈치채셨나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크레스티드 게코를 데려오게 됐는데요. 오늘은 크레스티드 게코 사육법이랑 기본 사육법이랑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어, 한번 꺼내볼게요. 짜잔. 어, 초점이. 네. 이 친구는 제가 Extreme Harlequin baby로 데려왔고요. 아주 귀엽죠? 네, 태어난 지는 한 사 개월 모르겠습니다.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이 친구들 사육 정보를 조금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유목 타고 있죠, 지금. 어이구. 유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친구들은 야생에서는 뭘 타고 올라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유목이나 이런 걸 놓으셔야 되는데요. 약간 까끌까끌하게 허물이 잘 벗겨지도록 꺼끌꺼끌한 것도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유목 하나랑 바인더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잠깐만요. 이게 참, 정글 바인. 네. 요런 제품이 또 있더라고요. 이런 걸 하나 구부려서 넣을 수, 넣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유자재로 구부릴 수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쉽게 안에 철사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쉽게 구부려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싫어하시는 게 파충류는 대부분 곤충을 먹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저희 집에 개구리도 한 네 마리 정도 있어서 귀뚜라미 있는데, 자, 이렇게 귀뚜라미 있잖아요. 이런 걸 좀 징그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저도 약간 혐오하는 편이고 귀뚜라미를 이런 거 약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친구는 그런 거 없습니다. 이 친구들 뭐, 뭘 먹이냐면 짜잔, 이런 게코푸디. 잠깐만요, 초점이.
게코푸디를 먹여주면 됩니다. 요거는 과일 맛이고, 요건 이제 곤충 맛. 게코푸디. 게코푸디에다가 칼슘제. 칼슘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물하고 섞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어제 먹이다가 남긴 거거든요. 이거 밥 비율을 말씀드리자면 배스킨라빈스 숟가락 아시죠? 저는 이거 뭐 구슬 아이스크림인가? 그런 숟가락으로 했는데 여기 반 정도 오게끔 이 게코푸디가, 이거는 배스킨라빈스 숟가락 반, 칼슘제는 앞에 조금, 그러니까 코 부분에 해주시면 되고요. 이 베이비 같은 경우는 이틀에 한 번 먹여주시면 됩니다. 이틀에 한 번, 한 번은 요거, 한 번은 곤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이제 전등을 좀 고민하시는데 이 친구들은 전등 필요 없습니다. 직사광선? 네, 그런 것만 좀 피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물, 물 뿌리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은 벽에 물기가 많이 묻어있죠. 이렇게 분무기로 벽에 물기가 있도록, 이런 물방울이 있도록 뿌려주시면 됩니다. 나무! 나무 일로 와봐. 짜잔. 우리 나무. 뭐야 이거? 나무. 애들이 그렇게 빠르지도 않아요. 아, 손을 왜 이렇게 떠냐. 그럼 다음에 봅시다.